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LG X400과 X500을 준비했는데요. 두 가지 스마트폰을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스펙상으로 차이나는 부분을 좀 보면 디스플레이가 약간 크기가 좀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카메라 같은 부분은 이제 셀피 카메라가, 그러니까 전면이 500만 화소로 같고, 그리고 후면도 1300만 화소로 같습니다. 근데 앞부분에도 좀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배터리가 차이가 좀 크게 납니다. 보면 용량이 이제 타입으로 봤을 때 2800mAh와 X400이, 그 X500은 4500mAh입니다. 그래서 용량이 차이가 좀 많이 나고요. 그리고 X500 같은 경우에는 급속 충전이 지원이 됩니다. 먼저 스마트폰을 같이 이렇게 놓고 외형을 먼저 좀 비교해보죠. 화면 사이즈는 조금 차이가 나는데, 예를 들면 위아래 윗부분을 길이를 맞추면 아래쪽 부분은 좀 차이가 나죠. X500, 이쪽이 X500인데 X500이 조금 더 깁니다. 화면이 조금 더 큰 거죠. 그리고 딱 지워봤을 때도 사이즈가 X500이 좀 더 커요. 예, X500이 좀 더 큽니다. 이유라면 배터리도 좀 더 큰 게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후면 부분을 보면은 카메라 부분이나 뭐 뒤에 라이트가 있는 부분도 비슷한데, 이쪽은 뒤쪽에 이제 홈 버튼이 있는 형태이고요. 이거는 보면 뒤쪽에는 버튼이 없죠. 측면 부분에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측면 부분에 버튼이 있고, 이건 측면 부분에는 지금 보니까 볼륨 조정하는 버튼만 있고, 전원 버튼은 이제 후면으로 그러니까 이동을 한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 좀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둘 다 소프트웨어 버튼은 동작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네. 화면 품질은 느낌상으로는 둘 다 비슷해요. 뭐 차이가 현격하게 많이 난다거나 그 정도의 차이는 아니고요. 카메라로 봤을 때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면, 네. 저장 일단 해놓고, 카메라 부분에 차이가 나는 부분은 전면 카메라에서 좀 차이가 납니다. 전면에서 보면은, 네, 전면 좀 돌리고, 전면 돌려서 봤을 때 X500 같은 경우에는 플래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플래시를 켜면 이런 식으로 빛이 들어옵니다. 앞부분에 빛이 들어와서 딱 봤을 때 좀 더 환하고 밝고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앞부분에 얼굴이 있다고 가정한 경우에, 그러니까 빛이 부족한 경우에 이제 빛을 켜서 셀카 찍을 때도 보면 앞쪽에 라이트가 달려있는 모델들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앞부분에 이제 빛을 비춰서 조명 효과를 주면서 이제 사진 찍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죠. 이런 부분 좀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스피커 위치는 둘 다 아래쪽 부분은 둘 다 같습니다. 네, 아주 같고, 단자 같은 경우도 보면은 마이크로 USB로 둘 다 같은 형태로 되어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이 아래쪽 부분을 보면 둘 다 비슷해요. 그쵸? 둘 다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고, 그리고 배터리는 확실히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제가 <clears throat> 따로 영상을 올려두긴 했는데요. X500을 여러가지 스마트폰들과 같이 배터리 용량을 비교한 테스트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도 꼭 한번 봐주세요. 보시면은 확실히 X500이 배터리가 좀 오래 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화면이 계속 켜진 상태로 배터리를 계속 소모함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용량이 확실히 길어서 좀 오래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티맵이나 아니면은 SKT 관련된 앱 중에 티맵이 있는데, 지금 이게 유심이 안 들어있어서 티맵 좀 시연이 조금 힘들긴 한데요. 티맵을 이용해서 만약에 내비게이션 역할로 한다거나, 티맵 내에서도 이제 블랙박스를 사용할 수 있는데, 블랙박스를 이용해서 녹화도 하고 티맵을 이용해서 티맵 본다고 했을 때 아무래도 배터리 용량이 좀 많기 때문에 충전 안 한 상태로도 좀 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너무 배터리가 오래 가서 그때 테스트할 때 좀 애를 먹었어요. 이렇게 배터리가 금방 떨어질 줄 알았는데 11시간 가까이 가는 바람에 되게 힘들었습니다. 배터리 밝기도 최대로 한 상태였거든요. 아니, 배터리가 아니라 화면 밝기도 최대로 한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배터리가 꽤 오래 가서 진짜 그때 놀랬었습니다. 네, 배터리가 좀 오래 가고, 그리고 이제 충전을 했을 때 만약에 이쪽 X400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속 충전은 지원은 안 하는데요. 용량이 좀 작기 때문에 물론 충분히 그렇게 충전을 할 수 있는 정도이지만, 이거는 배터리 용량이 크기 때문에 사실 고속 충전이 안 되면 배터리 충전하는데도 시간 좀 많이 걸립니다. 그런데 실제 충전을 한번 해보니까 배터리가 9V의 고속 충전이 지원하기 때문에 한 2시간 내로 생각보다 좀 빠르게 충전이 가능했습니다. 다른 빨대 케이블들 이용하면 다른 스마트폰 충전도 가능한데 그런 경우에도 배터리 용량이 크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USB 선풍기 같은 경우도 있는데 스마트폰에 꽂는 그런 선풍기도 이용하면은 좀 더 배터리가 용량이 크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드네요. 확실히 배터리 부담이 좀 전화통화 많이 하시는 분 중에 배터리 사용량 때문에 항상 고민했던 분들, 배터리가 좀 빨리 떨어져서 그러셨던 분들은 한번 사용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 좀 드네요. 네. 둘 다 와이파이 속도는 둘 다 5GHz는 지원 안 하고 2.4만 지원하기 때문에 둘 다 약간 평이하고 좀 비슷한 수준이고요. 물론 와이파이 속도만 비교해서 굳이 최신 스마트폰들과 비교를 해보면 성능이 좀 떨어지긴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중저가 폰이라는 그런 부분에서 벗어나기는 좀 힘들긴 한데, 네, 성능이 엄청 좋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대신에 가격도 착하고 그리고 성능도 그렇게 나쁘지 않으면서 무난하면서도 배터리 용량이 좀 많이 늘어난 X500이 생각보다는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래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요. 하루 만에 배터리가 금방 떨어져서 고민하셨던 분들은 한번 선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X400과 X500 한번 간단하게 비교를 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